자, 이번 시간에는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수직선 위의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자, 기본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뭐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그렇게 뭐 보면 알 거야, 그치? 자, 다음과 같이 이런 그림이 있다고 한번 보자. 이런 그림이 있을 때 수직선이 있, 수직선 위에 이런 점이 있다고 한번 쳐보자고. 여기 엑스 원, 여기 B라는 점인데 이건 엑스 투라 그랬을 때 두 점을 자, M 대 N으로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이거를 P라고 잡았을 때 이 P, P의 위치를 알고 싶은 거야. P의 위치. 이 P의 위치를 구하는 방법은 그 비례식을 이용해서, 그치? 비례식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는데, 우선은 A점의 좌표는 엑스 원, B점의 좌표는 X, B점의 좌표는 엑스 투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리 개념을 가지고서 한번 해보자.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선분 피에이 대 선분 피비의 길이는 M 대 N이랑 같이, 그지? 비례식으로 썼을 때 이 식을 다시 쓰면은 좌표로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대 그 다음에 엑스 투 마이너스 X, 그치? 이거는 M 대 N이 같고, 이 상태에서 내분점 외분점끼리 곱해주면은 자, 나오는 값이 자, 음, M으로 묶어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이 되고, 자, 우변은 N으로 묶어서 엑스 투 마이너스 X가 되겠네, 그치? 자, 이거를 다시 한번 풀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 x, m, x 마이너스 엠 엑스 원, 그 다음에 엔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지금 궁금한 게 누구냐면은 얘가 궁금한 거야. P점의 X좌표, 그치? 그러니까 X가 있는 건 다 왼쪽으로 옮기고 X가 없는 뭐 M, 엑스 원, 엑스 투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우변으로 넘기면, 자, 여기 M 더하기 N, 지금 X가 공통인 거기 때문에 X로 묶어내고, 따라서 X는 뭐가 나온다? M 더하기 N분의 엠 엑스 원 더하기 엔 엑스 투가 나오지, 그치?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선분에서의 내분점을 우리가 구하는 식을 찾아냈어, 지금. 쉽게 얘기해주면은 이거야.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보면은 여기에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예를 A점이 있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고 B점이 있는데 여기 뭐 이다. 이런 상태에서 요 P점의 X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P의 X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기, 뭐 비례식 M과 N을 서로 더하지. M과 N을 서로 더한 다음에 자, 어떻게 하자? 이 M 있는 거에다가 멀리 있는, 멀리 있는 얘를 곱하자. 여기 써있지? M의 엑스원을 곱하자고. M의 엑스원. 자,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멀리 있는 얘를 곱해주면 삼 곱하기 이가 되고, 중간부호 플러스, 여기 보면 플러스가 나와있지, 그치? 여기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플러스 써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해야 되는 게 요 n이랑 멀리 있는 얘랑 곱해주는 거야. 자, 그럼 곱해주면은 여기 나온 이랑 멀리 있는 얘랑 곱해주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그래서 얘 정리해주면 오분의 육 마이너스 육이 돼서 이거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지, 그치? 음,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삼 대 이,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이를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 당연한 거지, 그치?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왜 그러냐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요 이라 그랬을 때 요게 세 칸이고 요게 두 칸이잖아, 그치? 그럼 가운데 뭐야? 이 좌표 영인 점이 지금 보면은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야, 그치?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내분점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내분점은 그래서 우리 구하는 식이 여기 나온 것처럼 요 식이 중요하다. 요 식. 요 식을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 외분점 한번 해보자. 외분점. 줄여야 되겠구나, 얘를. 자, 이제는 외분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원리는 어차피 똑같아. 자, 요렇게 수직선 위에 점이 있다고 치자니까는 여기 보면은 음, A라는 점이 있는데 아까 똑같이 A라는 점은 엑스원 좌표가, B라는 점의 좌표는 엑스투고 여기 Q라는 점이 있어. 큐엑스라는 점이 있을 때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의 좌표 큐엑스를 찾는 방법이야. 이것도 비례식으로 우리가 써주면은 선분 에이큐 대 선분 비큐의 길이는 M 대 N이겠지, 그치? 선분 에이큐는 어떻게 구한다? X에서 엑스원을 빼주면 되는 거고, 비큐의 길이는 음, x에서 엑스투를 빼주면 되네. 그치? 그래서 m 대 n. 그래서 여기서 내분, 내항은 내항끼리, 자, 외항은 외항끼리 곱해주면 되니까, 자, m에 바로 쓰자. x 마이너스 m의 엑스투는 x, 음, 요거 그냥 nx, nx 마이너스 엔엑스원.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누군지? 궁금한 게 지금 어, qx, x의 좌표야. 그러니까 x를 다 있는 것들 왼쪽으로 넘기면은 m 마이너스 nx, 그 다음에 우변은 엠 엑스투 마이너스 엔 엑스원이 되겠지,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다시 써주면은 x는 m 마이너스 n분의 자, m 엑스투 마이너스 엔 엑스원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주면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이 식이 바로 이 외분점이라는 거야, 외분점. 자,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여기서 보면 A라는 점이 예를 들어서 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음, 아까처럼 똑같이 써볼까, 이거? 그거는 좀, 좀 틀리겠다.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치고 B라는 점이 삼이라고 쳤을 때 Q라는 점을 뭐 사 대 이로 외분하는 점 큐엑스 좌표를 한번 구해보자. 큐엑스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 사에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 M, M에다가 빼기 N, 바깥에 긴 거 M에서 짧은 거 N을 빼주래. 그러면 이를 빼준 다음에 어떻게 했냐? 자, M에다가 어떻게 했어? 여기서 여기 있구나. M에다가 엑스투를 곱하라 그랬어. M에다가 엑스투를 곱하라 그랬어. 그럼 여기 보면은 사에다가 삼을 곱해줘야 되네. 사에다가 삼을 바로 밑에 있는 가까이 있는 요 삼을 곱해주고, 그 다음에는 누구냐? N에다가 멀리 있는 얘를 곱해줘야 되는 거야, 얘를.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이에다가 멀리 있는 얘를 곱해주면은 이에 곱하기 마이너스 이인데 중간 부분 마이너스로 쓰자 그랬지? 자, 그러면은 이분의 사, 삼, 십이 플러스 사가 돼서 이분의 십육. 따라서 뭐가 된다? 어, Q의 X좌표는 팔이 되는 거야, 팔. 외분하는 점이, 그치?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도 맞잖아. 지금 마이너스 이가 있고 직선상에서 삼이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더 간 팔, 팔 정도, 좌표가 팔 정도면 맞겠네. 그럼 그치? 이래가지고 또 외분점도 구할 수 있다 이거지. 그래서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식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외워놔야 된다고요. 이걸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자주 써먹으니까. 자, 어떻게 쓰면 되냐? 자, 내분점 구하는 식.
내분점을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된다? 자, 내분점을 피엑스라 그랬을 때 피엑스 구하는 식은 m 더하기 n분의, 자, m에다가 뭐 엑스 투 더하기 m에다가 엑스 원 이렇게 해주면 되고, 엑스 투와 엑스 투는 이렇게 가로, 대각선 이렇게 크로스 되는 걸로 곱해주면 되는 거고, 자, 여기서는 이제 외분점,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은, 자, m에서 n을 빼준 다음에 m에서 x 뭐 투 마이너스 n에 엑스 원 이렇게 해줬을 때, 자, 외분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여기 나온 m과 여기 나온 n에다가 요걸 곱해주고 요걸 곱해주는 거, 이렇게 이게 큐엑스라 그랬을 때. 근데 여기 헷갈리는 게 있어. 이제 문제 풀면서 얘기를 할 건데, 요게 이제 외분점이 이게 이쪽 방향에서 m 대 n인지 이쪽 방향에서 m 대 n인지 이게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그거에 대한 거는 문제 풀면서 얘기를 해줄게 내가. 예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그럼 수직선 위의 두 점 A와 B에 대하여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각각 피큐라 그러자. 피큐의 중점 M의 좌표를 구합시다. 자, 지금 같은 경우 이거 따로 구해도 되고 같이 구해도 되는데 난 따로 한번 구해볼게 지금. 자, 수직선이 이렇게 있을 때 수직선 A가 지금 마이너스 일, B가 삼이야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걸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삼 대 일로 내분한대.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이 피엑스를 구하라는 소리인데, 피엑스 구하는 식은 어떻게 구한다고? 자, 내외, 내분, 내분하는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분에 삼에다가 멀리 있는 삼 곱하면은 구, 일에다가 멀리 있는 마이너스 일을 곱한 다음에 더해주면 되지, 그치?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이게 뭐냐? 팔 되네. 그러면 답이 이가 되네, 얘는, 그치? P점 좌표는 그렇게 잡았고, 이제 Q점, 외분점에 대한 Q점 좌표인데, 어, 여기서 보면 선분 A, B를 삼 대 일로 외분을 한대. 삼 대 일. 자, A라는 점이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B라는 점이 삼이야. 근데 Q점이 가능성이 어디 있냐면 Q점이, Q라는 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어디 있어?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그치? 자, 그럼 여기서 한번 삼 대 일, 요 순서를 맞춰가면 선분 A, B를 삼 대 일 하면은 Q라는 점에서 A란 앞에 있는 A를 여기다 이렇게 맞춰줘야 돼. B라는 건 여기다 이렇게 맞춰주는 거야. Q라는 점에서 큐에이가 삼, 큐비가 일 이렇게 되게끔 해줘야 되는데, 만약에 왼쪽에 있으면 이게 큐에이가 삼, 그치? 순서대로 삼은 A는 앞에, 앞에 있는 A는 앞에 있는 삼으로 가야 되는 거고, B라는 건 뒤로 B로 가야 되는 거니까. 그럼 삼 대 일 이렇게 걷다고 치면은 이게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되지 지금, 그치?
이 길이가 삼이고 이 길이가 일, 길이의 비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Q점 좌표는 왼쪽에 있으면 안 되고 오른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다 한번 선을 그어볼게. 이렇게 이게 삼 대 이게 일. 요거는 비례식이 말이 되지, 그치? 멀리 있으니까 삼, 가까이 있으니까 일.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고 이치에 맞는 걸 맞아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Q점의 좌표가 오른쪽에 있네, 지금 에이비보다. 그래서 P, Q, P는 잡았지 우리가, 그치? Q, 큐엑스의 값을 우선 찾아보면은 삼 마이너스 일이라 그랬어, 그치? 삼 마이너스 일에다가 삼에다가 가까이 있는 삼을 곱하면은 구. 그 다음에 이제 음, 일에다가 멀리 있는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일인데 거기다 마이너스가 들어가잖아, 그치? 그래서 이분의 뭐가 된다? 십이 돼서 얘는 오가 되네, 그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그보다 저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 이. 맞네, 이거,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P점 좌표가 뭐가 나? P점의 좌표가 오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쓰자. 피엑스가 이 나왔고 큐엑스가 오 나왔어, 그치? 자, 이 상태에서 선분 A, 피큐의 중점을 찾자, 중점. 그러면은 중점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아까 설명은 안 했는데 중점이라는 건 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야, 그치? 따로 생각해 보면은 자, 요 점이, 요 점이 P점이라고 치고 Q점이라고 한번 쳐봐, 쳐봤을 때 요게 중점 좌표 보통 M이라고 쓰거든. 요 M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은 일 대 일이니까 어떻게 해줘? 일에다가 일 더하기, 어, 일 더하기 일 분의 일에다가 멀리 있는 얘를 곱하면 오, 일에다가 멀리 있는 얘를 곱하면은 이 해서 이분의 칠이 되지. 이건 마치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삼 사이에 중점, 중점 구하는 건 어떻게 돼? 둘이 더해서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이로 나누기로 했잖아. 그래서 일이잖아. 그치? 이거 두 칸 떨어져 있고 이거 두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일 맞네. 그래서 중점 좌표 구하는 그 식은 자, 이분의, 이분의로 가요. 왜냐면 일 대 일이니까 무조건. 그치? 거기다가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여기는 이, 이 여기 남아 있는 숙제라, 숫자, 여기 나오는 좌표 숫자가 아니라 좌표를 그냥 더해주면서 이로 나눠주기만 하면 된다고. 그래서 얘가 삼 점 오 또는 이분의 칠 이렇게 얘기하면.